간단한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가천대학교 간호학과 이공학번 김지호라고 합니다.
글로벌 캠퍼스 화공생명공학과 일구학번 김민지입니다.
동양어문학과 이공학번 정기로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조경학과 일구학번 이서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도시계획조경학부 이공학번 이규입니다.
각자 지원하셨던 적성고사를 어떻게 지원하게 되셨는지.
제 꿈이 간호사여서 가천대학교 간호학과가 수를 제일 많이 뽑기도 했고 제가 종합으로 들어올 만한 성적이 되지 않아서 적성고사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아, 저는 일단 내신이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 수시를 날릴 순 없어서 논술이나 적성 같은 걸 지원하려고 찾아보다가 가천대학교가 제일 좋은 학교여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.
일구학번부터 어, 적성고사가 수능 이후에 치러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수능도 준비를 해야 되고 적성도 준비하셨어야 될 텐데 어, 수능과 적성고사를 병행하면서 아니면 수능 이후에 적성고사를 준비할 때 어떻게 좀 더 효율적으로 준비하셨는지 나만의 꿀팁을 알 수 있을까요?
그래서 기출문제집만 계속 풀고 시간 체크하고 그렇게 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.
따로 가천대 적성은 많이 준비 안 하고 그냥 수능 특강이랑 완성만 계속 보다가 어, 기출 문제는 한 두 번 정도 풀어봤던 것 같아요.
합격자가 생각했을 때 우리 가천대학교 적성고사 문제 유형이 정말 수능과 연계가 잘 됐었는지 세 분 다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?
이제 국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어려운 문제들이 많잖아요, 수능 때. 근데 이제 적성고사 같은 경우에는 오지선다에서 사지선다로 바뀌고 약간 표현상의 특징이나 그 작품의 뭐 내용 일치 불일치 이런 것만 주로 나온 것 같아서 저는 되게 더 쉬웠던 것 같아요, 수능보다.
수능 공부하면은 그게 자연스럽게 적성 공부로 이어져요. 어차피 그냥 수능 완성, 수능 특강 뭐 이런 데에서 연계되는 문제도 되게 많고 그 적성 문제 책 하나 사면은 그냥 그 문제 유형 중에 연계되는 것도 되게 많거든요. 혹시라도 어, 수능 공부하다가 이제 적성을 봐야 되는데 당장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면 그냥 책 하나 사서 열심히 풀면 됩니다.
나만의 문제 풀 때의 전략은?
저는 일단 기출문제 풀 때는 국어, 수학을 일단 중점으로 하고 영어는 거의 포기하다시피 했었는데 막상 보니까 영어가 더 연기가 된 거예요. 그래서 국어, 영어, 수학이니까 그 순, 어, 그 순서대로 일단 쭉 풀고 모르는 걸 다시 한번 푸는 방식을 사용했어요.
저는 그냥 사실 무시하고 국어랑 영어 먼저 풀다가 시간 남는 동안 수학 풀었어요.
정말 이거는 가천대 적성고사만의 장점이다. 아, 근데 이건 좀 단점이라고 생각해. 어, 이런 게 있으실까요?
원래 이제 내신이 좀 낮았던 낮거나 중위권이고 좀 애매한 친구들한테는 그 내신보다 더 높은 곳으로 대학교를 지원할 수 있으니까 그게 장점인 것 같고,
장점은 일단 확실한 건 어, 수능 끝나고 보니까 만약에 일단 혹시 모르게 안전빵으로 지를 수 있는 거랑요.
수능 끝나고 준비를 해야 되는 거니까 되게 긴장감도 떨어지고 그랬는데 또 장점이라면은 이제 또 그 시간을 수능 그래도 수능을 조금 못 본 거를 이 시간을 이용해서 나는 뒤집을 수 있다라고 다짐하고 나를 일으킬 수 있다면은 그거에 또 좋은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. 그게 준비.
단점은 경쟁자 수가 많다는 거. 그래서 좀 긴장이 된다는 거.
그리고 너무 시간이 촉박한 거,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.
문이과별로 수학이나 영어라든지 배점 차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랬을 때 문과이시고 이과이시니까 국영수 영역별로 준비 방법이 조금씩은 다르셨을까요?
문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 사 점, 수학 사 점, 영어 사, 삼 점이잖아요. 그래도 이제 국어가 아무래도 배점이 제일 높다 보니까 국어를 위주로 되게 공부를 많이 했어요. 예를 들어서 이제 문학 같은 거는 이제 옛날에 다 끝내놓고 저녁마다 약간 책 읽듯이 한 시간 동안 그냥 아 이렇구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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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그냥 대충 넘겨보고.
자기가 국어에 좀 더 자신 있다. 근데 수학이 배점이 높아서 수학을 먼저 건드려야 될 것 같다. 이런데 꼭 그래 안 그래도 되고 그냥 자신감 있는 거 먼저 풀고 그래야 멘탈이 초, 초반에 안 나가서 그냥 자신감 있는 거 확 풀어버리고 그냥 뒤에 차라리 멘탈 나가는 게 낫지, 처음에 이렇게 어려운 거 풀다가 멘탈 나가버리면 뒤에 문제도 막 제대로 집중 못해서 못 풀 수 있거든요. 문이과에 상관없이 그냥 자기가 자신 있는 과목 풀면 될 것 같아요. 저는.
나만의 긴장 해소 방법? 어떻게 그 떨림을 참고 시험을 쳐가지고 이렇게 합격을 하셨는지.
일찍 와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사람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일찍 와 있어서 이 학교 분위기도 한번 보고 한번 책상 앉아서 미리 전에 공부도 해보고 일찍 와 있는 게 최고로 긴장해소 방법인 것 같아요.
저는 그 전에도 논술을 몇 번 보러 갔어가지고 사람도 많고 하니까 그냥 떨어지는 마음가짐으로 가자. 어차피 사람도 많으니까 뽑힐 확률 낮으니까 붙으면 좋은 거고 떨어지면 어쩔 수 없다는 마인드로 그냥 가서 편하게 봤어요.
합격 문자를 딱 받았을 때 그 느낌이 어땠는지 지금 추억 회상하시면서 그때 감정을 저희한테 공유 가능하실까요?
아, 아, 아 저는 이 가천대 적성이, 아, 가천대가 수시 합격 발표가 그 예정일보다 항상 일찍 나와요. 그래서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친, 그 같이 접수한 친구한테 전화가 와서 민지야 빨리 지금 확인해봐 이러면서 얘기를 해주길래 이게 제일 먼저 나오는 거니까 수험번호 치고 봤는데 합격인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울면서 엄마한테 전화하고 아빠한테 전화하고 친구들 전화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저는 그 전에 그 저녁쯤 봤는데 아 그러면 가천대 그냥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자 했는데 그게 합격자 발표가 있어가지고 제가 보면은 뭐 떨어지니까 동생한테 야 동생 와 와서 이거 좀 봐봐 해가지고 동생이 동생 방 가서 그걸 확인하고 저한테 왔는데 합격인 거 합격인 거예요. 그래서 아마 그 거기 있었던 가족들 다 울었던 것 같아요.
어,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했던 질문은 다 드렸고 혹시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자기가 제일 먼저 잘하는 걸 먼저 푸는 게 좋고 자기의 시, 푸는 방법을 터득하고 시간 체크 꼭 미리 해보시는 게 좋고 수능 먼저 준비하시고 진짜 떨리지 않는 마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면 떨면 되던 것도 안 되니까.
저는 일단 아까 그거, 그 얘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 수정할 수 없다는 거, 답안지를. 많이 모르시고 저도 몰랐거든요.
경쟁률에 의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이제 저희 과 삼십 명을 뽑았는데 육백삼십 명인가 지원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수치로 보면은 아, 육백삼십 명에서 내가 어떻게 삼십 등 안에 들까 막막하잖아요. 근데 이제 결국에는 그거 다 필요 없고 제일 열심히 한 삼십 명이 뽑히는 것 같아요. 저는.
시험장에서 이제 문제를 풀다가 생각났던 게 한 십삼 번, 십사 번 문제에서 막히는 거예요. 못 풀겠는 거예요. 막 문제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 생각이 들었어요. 내가 못 풀면 어차피 여기 다 못 풀어. 이런 생각을 딱 가지고 있었어요. 자신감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. 물론 어, 근거 없는 자신감은 되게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내가 여기서 일 등 먹을 수 있어 이러면은 좀 그건 안 되지만 뭔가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고 뭔가 자신이 있으면 이 문제가 제가 어렵다고 느껴지면 남들도 다 어렵게 느껴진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좀 편해요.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 넘어가면 되니까. 이 문제 하나 잡고 있으면 한 다섯 문제, 열 문제 이렇게 놓쳐버릴 수 있기 때문에 자신감이라는 게 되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. 어차피 합격할 거야. 너네 나보다 더 공부 못해. 이런 마인드를 딱 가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몇 일 남, 이제 한 오십 일 가까이 남았는데 아직까지 공부를 안 하고 있다. 그냥 딱 이거죠. 이비에스 기출 두 개만 보세요. 두 개만. 네.
붙을 수 있어요. 붙으면 제가 나중에 선배로서 밥 한 끼 사드릴게요.
시험 들어가기 전에 시간이 있잖아요. 그 시간대에 또 밖에 휴게실 거기서 사람들 모여가지고 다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. 되게 그런 분위기도 생각이 나고 다 같이 조용히 거기 휴게실에 앉아서 공부하고 또 들어가면 또 다 같이 자리 조용히 찾아서 앉아가지고 거기 앉아서 또 마지막으로 보는 거니까 또 열심히 보고 되게 그랬던 분위기가 기억이 나요. 사람 되게 많은데 뭔가 되게 긴장됐어요. 긴장되는 분위기.
다들 이제 학생들이 들어갈 때 있잖아요. 근데 학생들은 다 같은 쪽에 있고 약간 뒤쪽에 학부모님들이 다들 막 계세요. 근데 제가 유심히 한번 봤었는데 두 손을 모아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약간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도 계셨어요. 울컥했어요. 아, 진짜 이게 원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한정적으로 뽑히다 보니까 약간 뭉클하고 울컥한 것 같아요. 저도.
이제 저는 제일 마지막 타임이었어요. 사 타임에, 아, 사 타임인가? 이제 어제 저녁 시간에 시험 봐야 되는데 다섯 시 반인가 여섯 시에 시험인 걸로 알고 있어서 비가 오고 일요일이고 논술 시즌이니까 차가 엄청 막혔어요.
그래서 세 시부터 나왔는데 가는데 시험을 못 볼 순간이 온 거예요. 저 중에 제가 농담으로 엄마 그냥 이거 시험 보지 말고 그냥 드라이브 하자 이랬는데 이랬는데 어 그거 안 됐으면 여기 못 왔죠. <laughs> 안, 못, 못 왔는데 그래서 도중에 제가 강남 쪽으로 빠져서 엄마가 여기서 이제 수인분당 타고 가천대역에서 내려서 그래서 시험 봐라 잘 보고 와라 이래가지고 강남에 내려주셨어요. 사람도 엄청 많고 비도 엄청 내리고 이러니까 입실 십 분 전에 도착했거든요. 네, 저만 제일 늦게 와가지고 쭈뼛쭈뼛 이러면서 들어왔는데 그날 그러니까 막 상황이 다 안 좋은 거예요. 차 일찍 탔는데 나름 차도 막히고 스트레스 엄청 받고 그다음에 도중에 또 지하철 타고 비는 엄청 내리고 사람은 또 엄청 많고 시험 몇 분 전에 이렇게 자료라도 이렇게 조금이라도 훑어봐야 되는데 그 시간도 없고 상황 자체가 너무 막 안 좋은 거예요. 근데 그럴 수 있어요. 진짜 시험장에서 되면은 진짜 막상 그럴 수 있고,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니까 방역도 엄청 막 하려고 하려고 줄 또 오래 서야 될 수도 있고 사람 많으니까.
이공이일 이공일 적성고사 화이팅!
이공이일 화이팅!
화이팅!